오늘은 유기전에서 시작합니다. 이제 각궁기도 만렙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라 야차 조합재료 구입하려고 합니다. 고급 궁계 깃털은 착용해서 쓰고 있고 미리 가지고 있던 각성석, 사냥하면서 나온 검기열 제외하면 전부 유기전 통해서 구입해줬습니다. 조합 재료 비용도 만만치가 않네요. 거진 전설 장수 하나 뽑을 수 있을 정도니까요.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요새는 진짜 거상 돈 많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네요. 불과 이, 삼 년 전만 해도 사천왕에 사천왕 무기 하나만 있으면 그걸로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가능했는데 요새는 재미 보려면은 뭐 전설 장수, 명왕, 부동명왕, 거기에 뭐 명왕 무기까지 필요하죠. 이게 같은 게임이 맞나 싶기도 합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수명, 숨통 끊기기 전에 막판 스퍼트를 하는 건가 싶기도 합니다. 그만큼 지갑 부담이 좀 심해진 것 같습니다. 근데 시간 걸려도 뭐 천천히 하면 되는 거 아니냐 할 수 있는데 사실 저 같은 거상업자들, 거의 컴퓨터 두 개 쓰면서 오클 돌리는 사람들, 게임이 아니라 거의 뭐 투잡 뛰는 이런 온라인 광부들은 따라갈만 합니다. 근데 이제 평범하게 원클 돌리는 사람들, 직장 갔다 오고 집에 오면 거상 하루에 두세 시간씩 진짜 게임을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따라가려면 가랑이 찢어집니다. 호선으로 뭐 송어인 사냥하면서 기대하잖아요. 지금 이렇게 힘들게 사냥하더라도 나중에 사천왕 뽑게 되면 재밌는 일이 펼쳐질 거라고. 근데 막상 사천왕 뽑아보면 생각보다 뭐 호선이랑 크게 다를 게 없고 사람 구실 하려면은 무기를 사야 된다네. 그럼 또 어떻게 힘들게 노가다 해서 어찌저찌 사서 썼는데 클리어 타임이 빨라져서 좋기는 한데 결국 잡는 놈은 똑같고 사냥터도 결국 신성국이다. 그래서 새로운 사냥터 가려면 어떡하지? 명왕을 뽑아야 된다네. 하나 뽑는데 사천왕보다 더 비싸고 그렇게 뽑아도 다시 두 번째 명왕, 그리고 부동명왕까지 라이트 유저로서는 이 년 약정 걸린 아이폰보다도 더 오래 거상을 해야 되는 겁니다. 상황이 이런데 제가 뭐 유튜브에 무자본이어도 열심히만 하면 사천왕 뽑고 거상할 만하다, 약간 이런 선동 아닌 선동을 한 것 같더라고요. 마치 고등학생 때 부모님이 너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 가면 이쁜 여자친구 만날 수 있다, 이런 말을 굴뚝같이 믿고 공부해서 대학교 갔더니 예쁜 여자친구? 그것도 잘생기고 능력 있는 애들이나 만나지 실상 내 옆에 있는 애들 그냥 나랑 똑같이 그 말에 속아 대학 들어온 피해자들밖에 없다. 이런 냉혹한 현실을 여러분들께 미처 말씀 못 드린 것에 대해서 미안할 뿐입니다. 그래서 저는 원클 사냥하시는 분들도 두 개의 반자사클라 추가 운영해서 최소 삼 클라는 돌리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지 않나. 아니 근데 선생님, 그렇게 하면 게임이 아니라 일하는 기분이 드는데 어떡합니까? 그렇다면 생각을 한번 바꿔봅시다. 이게 게임을 하는 게 일하는 것 같다가 아니라 오늘 나 야근을 해야 되는데 내가 해야 될 일이 게임을 하는 거네. 개꿀이네. 이렇게 생각을 바꿔보는 거죠. 예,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어서 행복한 거다. 근데 야근한다고 해서 돈 주는 거 아니잖아요 하실 수 있는데, 그러니까 진짜 야근해서 번 돈으로 과금하는 게 정답이다. 그런데 자꾸 다른 답을 찾으려고 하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겁니다. 어쨌든 야차 조합재로 구하는데 사십억 정도 비용 발생하는데 원래 가지고 있던 템들 제외하면은 삼십이억에 모두 구입했습니다.
염조에서 각궁기로 계속해서 사냥하고 있는데 전에 군다리 만들려고 고용한 삼미호가 드디어 만렙을 달성했습니다. 속성몹 용장하는 것도 사람 할 짓이 아닌 것 같습니다. 처음 고용 비용도 비싸서 자본이 좀 묶이기도 하고 모든 사람들이 만렙 몬스터를 원하기 때문에 만렙 못 찍으면은 제값 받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중간에 몇 번 유기하려고 하다가 돈 생각해서 참고 있었는데 드디어 만렙 달성했습니다. 팔기 전에 경험치 교환했는데 뭐 키트셋이 나왔네요. 그래도 지금 기분이 너무 좋은 게 지금 현무섭 삼미호 가격이 미쳤습니다. 만렙 삼미호 가격이 이십칠억, 현무섭에서는 거의 천연기념물이에요. 제가 처음에 삼미호를 뽑을 때 든 비용이 십오억 정도 들었고 군다리 만들 때 쓰려고 산 이백오십삼 미호가 이십억에 살 수 있었고, 그리고 그 이후로 이 주 정도가 지난 것 같은데 시중에 삼미호 매물이 없어서 이십칠억까지 가격이 올랐습니다. 이런 상황인데도 사통팔달에는 삼미호 산다는 사통뿐이고 판다는 사통이 아예 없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히 사려는 사람이 한 세 명 정도 있길래 그 사람들 다 모아다가 이백오십삼 미호 이십칠억부터 경매 들어갑니다. 어, 제일 비싸게 부른 분께 낙찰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그거는 너무 혐사짓 아니냐 할 수 있는데, 아니 이게 꼬우면 렙 낮은 삼미호로 군다리 합체시키던지 어쩔 티비 저쩔 냉장고. 원래 거상이 이래요. 내가 하면 장사고 남이 하면 혐사, 내장 남혐. 근데 이렇게까지는 안 했습니다. 아무래도 거상 유튜버고 하니까 또 보는 시선들도 있으니까 그냥 이십칠억에 판다고 사통 보내서 제일 빨리 귀말 오신 분께 팔았습니다. 근데 삼미호 수요가 많은 거 보면은 요새 증장 위상이 많이 올라간 거 아닌가 싶습니다. 삼미호를 뭐 애완용이나 관상용으로 사는 사람은 없을 거 아니에요. 다 군다리 만들려고 사는 거니까요. 뭐 기묘한 설화부터 각종 컨텐츠에서 증장이 일 등하는 게 심심치 않게 보이고 상제 레어 사냥터도 나쁘지 않고 전체적으로 지금이 증장의 전성기 아닌가 싶습니다. 과거 암울했던 시기에 사천왕 자리에서도 밀려나서 거의 뭐 보성 증장차 취급을 받던 시절도 있었는데 민첩 개편하고 부동명왕도 나오고 뭐 새로운 컨텐츠까지 증장한테 좋은 게 나오니까 이제는 증장 황금마차가 돼서 전장을 휩쓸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새는 증장이 일 티어 사천왕 아니냐 하는 세간의 평가들이 또 있더라고요. 여기서 놀라운 건 마치 이런 일을 예상이라도 한 듯이 첫 사천왕을 증장으로 선택한 윤씨의 안목이 아닌가. 스스로에게 개추, 자추 한번 하겠습니다. 근데 그렇게 안목이 좋으신 분이 거상을 하나요? 게임 보는 눈은 왜 그러신가요? 그건 거상을 사랑해서랄까? 사랑의 콩깍지가 씌어서 아무것도 보지 못했나 봅니다. 전장에 삼십사억 모였고 삼미호 판돈 이십칠억 해서 육십일억 모였네요. 야차 재료도 다 샀기 때문에 야차 뽑고 코끼리까지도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자금이 좀 여유로워졌네요. 그리고 계속 사냥했는데 경밴 덕에 백종작하는 용병들도 벌써 풀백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삼클라로 사냥 진행했습니다. 역시 저는 원클보다는 삼클 사냥하는 게 마음이 편안하네요.
맵이 좁다 보니까 딜러들이 특별히 이동 안 해서 그 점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가까이 있는 몹은 스킬 막 눌러서 잡아주고 본진이랑 좀 떨어진 곳은 각궁기가 막 타먹을 수 있게 스킬 배분해주면서 사냥해줬습니다. 그래도 각궁기 레벨이 올라가니까 확실히 딜이 좀 세진 게 체감이 되네요. 주말간 염조에서 계속 사냥해서 드디어 각성궁기 이백오십 만렙 달성했습니다. 염조 사냥 자체가 굉장히 재밌었기 때문에 경밴 아니어도 각성궁기 만렙은 찍었을 것 같은데 경밴 덕분에 각궁기 만들고 한 일주일 만에 만렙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사통으로 만렙 어린 수인 사려고 하는데 구해지지가 않네요. 매물이 없나 봅니다. 현무수업의 어린 수인, 뭐 어린 배궁, 어린 삼미호 다 사라졌더라고요. 아니 뭐 고영욱 형님 거상에서도 활동 시작하셨나요? 어린 친구들 아주 킬러라 보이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마을로 내려와서 상제, 유기전 등록해주고 각성궁기 템들도 전부 제거해주고 경험치도 교환해줬습니다. 그리고 이백삼십삼 렙 어린 수인도 야차 합체시키려고 경험치 교환해줬습니다. 만렙 어린 수인이랑 비교하면은 포텟 서른네 개 정도 손해보겠네요. 아니 그래도 선생님 명왕 한번 만들면 평생 쓸텐데 만렙 사서 합체시키는 게 맞지 않나요? 할 수 있는데 안 파는데 어떡해요. 조세호 톤으로. 지금 상황이 매물 자체가 없어서 비싸게 사려고 해도 판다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야차다 보니까 그나마 좀 티가 덜 나지 않을까. 조합 재료들은 아까 봤듯이 미리 사놓았기 때문에 유기전 창고에서 꺼내서 수미산으로 이동했습니다. 야차 제작 비용 계산해보니까 군기 고용하는데 사십오억 오천만원, 각성하는데 십구억, 어린 수인 뽑는데 십사억, 야차 조합 재료 비용으로 삼십구억 오천만원, 다 더하면 총 백십팔억 들어갔네요. 명왕 뽑는 거 참 쉽지가 않다. 사실 첫 번째 군다리 명왕 뽑고 두 번째 금강야차 명왕 뽑기까지 좀 텀이 좀 짧은 편이죠. 명왕 하나 뽑는데 들어가는 비용, 시간, 볼륨이 좀 큰 편인데도 경밴도 있었고 과금도 했었기 때문에 짧았던 것 같습니다. 그걸 보면서 선생님 어떻게 이렇게 성장 속도가 빠르신 겁니까? 저도 따라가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처럼 경밴도 없고 상점 할인도 없는 타이밍에 방법은 하나, 거창이 되어라. 인생 말고 거상을 살면 됩니다. 거창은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것이다. 이제 재료 다 넣고 뽑기만 하면 되는데 보너스 스탯이 육백십팔 개 나오더라고요. 막상 뽑으려고 하니까 좀 아쉽네요. 이백오십 수인이었으면은 육백오십이었을 텐데, 아니 그러니까 좀 만렙 수인 팔 때까지 좀 기다리시죠 할 수 있는데 뜨밤 보내려고 모텔 와서 이제 넣기만 하면 되는데 오빠 다음에 하자. 이거는 짱구가 와도 못 말립니다. 바로 합체. 싱싱한 야채명왕 등장했네요. 초상화를 보니까 머리 샤기컷을 하고 있네요. 아주 뭐 유행에 민감한 친구 같습니다. 나중에 쓸 아이템 미리 옮겨주고 스탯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all 지력 찍어줍니다. 프로토스 유닛이 맞으면 쉴드랑 체력 중에 쉴드 먼저 깎이듯이 야차도 지력 방어막이 있어서 체력 대신에 지력이 먼저 깎입니다. 그리고 특성을 보면 신비 특성은 지력 이전율을 올려주는 거고 가오 특성은 지력 방어막에 주변 스플래시 데미지가 있는데 그 데미지 상승도 시켜주고, 그리고 피격 당했을 때 방어막의 데미지 흡수율도 증가시킵니다. 한마디로 존나게 때려도 안 뒤지는 샌드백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당연히 가오 십 찍어줄 예정입니다. 사냥 한번 해봤는데 이게 머선일이고 백이십억짜리 솜사탕인가 싶었는데 알고 보니까 패시브를 안 가져왔네요. 일단 마을 내려와서 천만 경험치 다섯 개 먹여서 백이십까지 찍고 가오는 일곱 개 찍어주고 다마저 패시브도 챙겨주고 수탕령으로 이동해서 야차 성능 테스트 한번 해봤습니다. 사냥 시작하자마자 아무것도 안 했는데 혼자 튀어나가는 야차. 시야가 거의 몽골인급이네요. 게다가 기본 이동 속도도 좀 빨라서 벌써 몹 앞까지 도착. 떼인 돈 받으러 온 일수꾼 마냥 스플래시 데미지로 청랑 대갈통 반갈죽 시켜줍니다. 그리고 자동 지력 이전이 있어서 마나량이 제일 많은 각성 내공한테 자동 지력 이전 됐습니다. 여기서 도발 써주면 무지성으로 본진 돌격하던 유기견 똥강아지가 느낌표 띄우면서 새 주인이라도 만난 것 마냥 야차한테 혀 내밀면서 뛰어옵니다. 다시 한번 도발 스킬 확인해보면 본진 나가면서 도발 한번 써주면 주위에 있는 몹들 반응해서 야차한테 어그로 끌리고, 중앙에 나가서 다시 한번 도발 쓰면 전 지역의 몬스터 야차만 바라보는 상황입니다. 거의 허경영급 내 눈을 바라봐 퍼포먼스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상태가 되면 또 본진은 몬스터한테 타격 없이 딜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나오게 됩니다. 상위 사냥터 가면 강내공 뇌전주가 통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도발을 쓸 수 있는 야차나 항삼세 명왕이 필수가 되는 겁니다. 저도 이제 야차 leveling만 하면 전에 가지 못했던 사냥터들 진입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